도테라에서 8종 터치라는 게 있거든요. 아로마 터치. 뒷꼬리뼈부터 여기까지. 누가 발라주실 분이 있으면 척추에 바르면 좋고, 발바닥, 발등, 종아리, 허벅지, 어깨, 뒷목, 가슴 이렇게 셀프로 바르시는 방법을 하셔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처음에는 2번 정도, 조금 적응이 되시면 3번 정도 하는 거 추천드리고, 이봉주 선수가 난치병을 회복한 비결이 바로 이겁니다. 요 코코넛 오일 피부용이고 순서대로 그냥 두 방울씩, 최대 어른 남자일 경우에 최대 4방울인데 처음 시작은 한 방울 혹은 두 방울로 시작하세요. 총 8가지 오일이 들어있고 순서대로 두 방울 정도씩만 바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향도 맡고. 그게 무슨 효과냐고요? 이봉주 선수가 지금 여기 나오죠. 마라톤 선수. 요렇게 난치병 걸리셨었는데 이 도테라 오일 요 팔터치 마사지 하시고 지금 건강해지셨거든요. 8종 터치로 좋아진 케이스는 끝도 없이 많습니다. 아로마 터치는 몸과 마음을 치유합니다. 불면증에 효과 있고 스트레스 완화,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순환, 부종에 효과가 있고 원인 모를 통증 있으신 분들, 그리고 ADHD가 상당히 좋아집니다. 발달장애, 면역력 향상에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매하시는 분은 제가 하는 방법을 보내드릴게요. 후에도 하고 등에 바르죠. 발바닥에도 하고 이렇게 종아리나 아픈 통증 부위, 내가 필요한 부위, 내가 만약에 고관절이 아프다, 허리가 아프다 하면 거기다가 8가지 오일을 순서대로 두 방울씩 바르시면 됩니다. 효과는 진짜 놀랍습니다. 도테라의 꽃이라고 불리거든요. 8개를 발라야 되니까 좀 번거롭다. 그 이외에는 단점이 없습니다. 하시기만 하면 최고로 좋은 게 8종 터치입니다. 33만 5천 원이에요. 근데 이게 비싼 게 아닌 게요. 코코넛 오일에서 8가지 오일이 다 오고 요거 있죠. 딥블루, 통증에 바르는 천연 파스, 요거까지 이렇게 세트예요. 그 병원이나 아주 고급 에스테틱에만 입점이 되는데 한 번 받으시는 비용이 저렴하면 18만 원에서 좋은 데는 30만 원을 받습니다. 암 환우분들도 많이 열광하시는 거거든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바로 사실 수 있는 링크를 드려요. 그런데 1년에 단 한 달, 12월에만 선물이 엄청나게 있어요. 진짜 <laughs> 선물이 엄청납니다. 선물이요, 무려 frankincense가 들어가요. Frankincense 오일의 왕이거든요. 그래서 이봉주 선수가 설하요법으로 혀에 한 방울씩 떨어뜨리는 거 매일 하셨던 그 frankincense 오일의 왕입니다. 일랑일랑, 그리고 그 순환에 좋고 부종, 하지정맥에도 효과가 있고 치질에도 사용하는 사이프러스라는 오일도 선물로 가고요. 천연 우루사라고 불리는 그 영양제도 선물로 갑니다. 간에 좋은 거. 그리고 제가 드리는 링크로 들어가서 가입을 하셔야 이 선물을 다 받으실 수가 있어서 그냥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선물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밑에 남겨놓는 전화번호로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욱하시는 분들 있죠? 순환 양됩니다. <laughs> 이거 한 병에 300방울 들었어요. 근데 한 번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두 방울 쓴다고. 최대 4방울이거든요. 두 방울 사용하는데 300방울이면 요거 얼마나 쓰겠어요? 오래 쓰겠죠. 온 가족 다 할 수 있어요. 구매 원하시는 분은 제 여기 문자로 주시면, 전화는 잘 못 받아요. 수업 중이라 문자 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